반갑습니다. 감성바둑의 친절한 바둑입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저희 지난 시간까지는 단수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오늘은 단수의 개념에서 조금 더 나아가 볼 건데요. 서로 단수와 양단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서로 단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서로 단수는 흑과 백이 서로의 돌을 단수치고 있는 형태입니다. 서로의 돌을 단수치고 있기 때문에 서로 단수라고 하는데요. 서로 단수 상황이 생기게 되면은 먼저 두는 쪽이 상대의 돌을 따낼 수 있습니다. 바로 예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흑과 백이 서로의 돌을 단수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동그라미 표시된 흑돌이 활로가 하나밖에 남지 않아서 단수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세모 표시된 백돌도 활로가 하나밖에 없어서 단수에 몰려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서로 단수 상황이 생겼으면 먼저 두는 쪽이 상대의 돌을 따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다음 차례가 흑이라면 흑은 이렇게 단수당한 백돌을 따내면서 자신의 돌이 단수에 몰린 걸 해소하는 동시에 상대를 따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반대로 다음 차례가 백이라면 백 역시 이렇게 단수당한 돌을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돌을 따내면서 자신의 단수도 해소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단수 상황에서는 흑이 먼저 두면 이렇게 따낼 수 있고요. 백이 먼저 두면 이렇게 따낼 수 있습니다. 양단수 개념도 이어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단수는 한 수로 동시에 두 개의 단수를 만드는 것인데요. 자, 다음 차례가 흑이라고 하면요. 흑은 지금 이 백돌들을 양단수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흑이 여기 가운데에 두게 되면요. 즉 A, B 두 백돌이 동시에 활로가 하나밖에 남지 않게 되죠. 이렇게 동시에 두 개의 돌이 단수에 몰리는 것, 요것을 양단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백은 지금 양단수를 맞았기 때문에 양쪽을 모두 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백이 A를 살리겠다고 하면 이쪽을 도망가는 대신 네, B를 내어주어야 하고요. 아니다, 이번에 나는 B 쪽을 살리겠다 하면 여기를 도망갈 수 있겠죠. 대신에 이쪽 A는 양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양단수란 동시에 두 개의 단수를 만드는 것. 그래서 흑 일로 놓으면서 양단수가 발생을 하고요. 백 입장에서는 양단수를 맞았으니까 양쪽을 모두 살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A를 살리고자 하면 여기를 나가는 대신 B를 내어주고, B를 살리고자 하면 여기를 나가는 대신 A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문제를 풀어보면서 개념을 조금 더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서로 단수 문제입니다. 상황을 잘 보시면 지금 세모 표시된 흑돌과 동그라미 표시된 백돌이 서로 단수에 몰려있죠. 둘 다 활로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흑이 먼저 둔다면 실전에서 여기에 두면서 백돌을 따내야 되고요. 반대로 백이 먼저 둔다면 이곳에 두면서 흑돌을 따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실전에서 이와 같은 상황에 흑 차례다. 그럼 흑은 무조건 여기를 둬야 되고, 반대로 백의 차례다 하면 백 또한 이곳을 둬야 되는 것입니다. 서로 단수에서는 먼저 두는 사람이 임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서로 단수 문제입니다. 먼저 상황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표시된 흑돌 석점과 백돌 다섯 점에 주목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흑과 백 둘 다 활로가 하나밖에 남아있지 않다는 것. 이걸 먼저 파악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백돌의 활로는 여기 한 군데가 남아있고요. 흑돌 활로 역시 여기 한 군데가 남아있습니다. 따라서 서로 단수는 먼저 두는 사람이 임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만약에 실전에서 흑의 차례라면 흑은 다른 곳, 이런 곳 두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네, 여기 둬서 백돌을 따냄과 동시에 자기의 단수를 해소해야 하고요. 마찬가지로 백 또한 자기 차례가 돌아왔다면 다른 곳에 두는 게 아니라 여기를 둠으로써 네, 상대의 돌을 잡고 자기 돌의 단수를 해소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단수 문제입니다. 흑이 둘 차례고요. 백돌을 양단수로 만들어 보는 것인데요. 자세히 보면 백돌의 약점이 있습니다. 지금 A와 B 사이가 약해 보이는데요. 이곳에 두게 되면 두 돌이 동시에 단수에 몰리게 되겠죠. 그래서 양단수를 만들기 위해서 흑이 둬야 되는 곳은 네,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양단수 문제고요. 흑이 둘 차례입니다. 백돌을 양단수로 만들기 위해서 흑이 둬야 할 자리는 바로 네, 이곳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지금 이 세모돌과 동그라미 백돌이 동시에 양단수에 몰리게 되죠. 그래서 백돌은 어느 한쪽을 살려나가면서 다른 쪽을 양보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흑이 백을 양단수로 몰기 위해서는 네, 이곳을 끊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단수의 개념을 응용한 서로단수와 양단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새로운 개념, 착수금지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